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11월 13일자 현대바이오에 대한 영상 찍겠습니다. 아마 주말 동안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윗꼬리 때문에 좀 걱정이 되셨겠으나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주가를 보시면서 상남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방금 전에 이제 분봉 흐름을 좀 체크를 해봤는데, 자, 금요일에 나왔던 윗꼬리 매도가 나와줍니다. 그 다음에 음봉이 나와줍니다. 매도가 나왔던 물량이 이 정도 되는구나. 그런데 오늘 어때요? 시초가에 다시 들어옵니다. 그렇다는 것은 단기적으로 이제 떨어졌던 윗꼬리의 물량들 소화를 해줌으로써 1차적으로 어때요? 단기적인 목표가를 잡아볼 수 있는 여력이 생겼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바이오를 만약에 윗꼬리에 이렇게 물려있는 분들, 이러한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꼭 기억하시면서 대응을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은 여기서 우리가 목표가를 잡아보기 전에 이 자리만 볼 게 아니라 전체적인 종목의 상황을 봐야 돼요. 월봉상으로 보니까 바닥은 맞는데 어때요? 늘 저항을 받는 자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맨날 여기 오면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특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가격이 이 안에서 안정화되고 있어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것은 거래대금이 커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적어도 제대로 간다 라고 생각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여기서 거래대금이 크게 하나 발생해줘야 돼요. 그와 동시에 늘상 저항을 받았던 자리를 돌파까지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도 모르면서 그냥 바닥을 잡았습니다. 횡보하고 있습니다. 매집입니다. 자, 이따구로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잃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주말에도 매집이 되는 건 맞지만 일단은 지켜봐야 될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고점에서 들어가시면 상당히 불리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 상남아, 나 여기 안 오면 큰일 난다. 혹은 나 과거에 여기 물렸다. 자, 이건 진짜 큰일 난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긴장하셔야 돼요. 여기에 물려있으면 여기까지 떨어진다라는 생각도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잡았으면 여기까지 떨어질 거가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것도 생각 안 하고 매매를 했다. 그러면 정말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반성하셔야 돼요. 왜? 여러분들의 돈은 피 같잖아요. 쉽게 모았습니까? 아니 뭐 땅 파서 돈이 나와? 땅 파서 돈 나오면 나한테 알려줘. 내가 거기서 땅 좀 파고 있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항상 리스크를 생각하시면서 고점에서 내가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정말 판단을 잘 하셔야 되는 거. 그게 힘들면 여기 와야지. 어떡하겠어. 어? 여러분들처럼 영상을 보시다가 아휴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오늘도 STX, T사이언티픽 두 가지 종목 수익을 보셨어요.
그게 될까? 야, 씨, 그런 게 어딨어? 야, 여기저기 하니까 무료방 많다던데? 라고 하셨던 분들이 오셔가지고 야, 이게 되네? 하시는 분들이 수백 명이 넘어갑니다. 제가 간단한 거 하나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때요? 이 종목이 지금 바닥을 잡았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근거가 있나요? 있으면 말이죠. 없죠. 그게 맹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식은 그냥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면은 적어도 지금까지 뭐 코로나19 새롭게 긴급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허가가 되든, 그죠? 기존에 나왔던 이야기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코로나19 더 이상 현대바이오와 엮이면 좋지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오늘도 기사가 나왔습니다. 현대바이오 미국의 자회사 항바이러스 연구개발 지원 신청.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지금 나온 이야기를 좀 정리해드리면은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를 확실하게 억제를 시키기 위해서, 확실하게 제어하기 위해서 새로운 연구에 들어간다는 건데, 아니 코로나랑 뭐 다를 게 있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건 매집이 되는 게 아니라 똑같은 이야기를 다시 함으로써 재탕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기사 하나 봤을 때 아, 뭔가 또 연구를 하는구나, 뭐 좋은 게 나오는구나, 이걸 또 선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코로나19로 다시 연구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멘텀에 집중을 해야 돼요. 재료는 비슷한데 금액을 보세요. 금액이 1200억입니다. 그것도 빌 게이츠에서 나오는 거예요. 빌 게이츠라는 타이틀과 연구재단에 투자되는 1200억이라는 거래대금, 이 두 가지만 보시면서 이번에 상승을 이해를 해야 되고, 추가적으로 나올 만한 모멘텀은 아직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죠? 지금 당장은 수익을 단기적으로만 보시고, 그죠? 나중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자, 주봉상의 거래대금 크게 발생해주면서 확실하게 이 자리를 돌파해주는 장대 양봉까지 나왔을 때 우리가 야, 요거 매집이 됐네 라고 확신하면서 비중을 크게 들어가시는 겁니다. 자, 그 전까지는 지금 시장 제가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전체적으로 수급이 부족합니다. 자, 키움 종합 차트를 들어가서 코스피, 코스닥을 보시면은 오늘도 하락을 하고 있어요. 코스닥 1% 하락, 코스피 0.19%. 오른 것도 떨어진 것도 아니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오늘자 코스피가 발생되는 거래대금이 4조 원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지금 2시가 넘어가고 있는데 코스피 평균 거래대금이 4조 원이에요. 이거 지금 상반기에 보여주었던 2차전지 상승장, 자, 이때 나왔던 거래대금의 절반도 안 됩니다. 50%도 아니고 3분의 1 토막이 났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큰 종목들 재료가 세게 나와도 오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물린 사람들이 태반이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현대바이오도 지금 당장 호재가 나오는 건 오히려 좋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이렇게 시장 수급이 부족할 때마다 여러분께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 단기적인 모멘텀만 확인하셔라. 자, 그래서 영상 제가 우리 다른 거 보지 말고 빌 게이츠랑 투자되는 금액만 보셔라. 단기적인 모멘텀만 보셔라. 이렇게 여러분께 전달해 드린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 방에서 STX라는 종목과 T사이언티픽 제가 개장하기 전에 여러분께 두 가지 종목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물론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금전적인 요구 없이 우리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하나의 컨텐츠이기 때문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뚝딱하고 두 글자를 남기시면 제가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오늘장 이렇게 좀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특히나 STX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 방 잡주는 안 들어간다. 제가 말씀을 드렸던 단기적인 모멘텀, 이걸 이용을 하면은 단번에 큰 수익을 노릴 만한 단타 종목들 많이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서 그 모든 종목은 여기에서 잡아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방에 오신 분들이 야 상남아, 야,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제가 어떻게 하느냐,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죠? 자, 저만의 필살기, 자, 매매 타점이 중요한 겁니다. 최근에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이 영풍제지 주가 조작 사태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좀 충격에 빠지셨는데 결국에는 영풍제지 말 그대로 세력들의 장난이죠. 세력들의 명확한 패턴, 이 종목에서 찾아볼 수 있고 그 패턴을 찾아서 어떻게 수익을 보는지 영풍제지라는 종목에서 모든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영풍제지 잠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풍제지라는 종목을 보시면 정말 가파르게 상승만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언제 타점을 잡아야 될까요? 지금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추가 매수라든지 신규 매수 확실하게 하려면 이 타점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드렸을 때 여기지, 여기지, 아니야 신고가가 최고야. 자, 이렇게 많은 의견이 있을 텐데 제가 여러분께 저만의 기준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신호검색 적용을 눌러서 보시는 것처럼 상남이의 인생지표, 자, 이걸 그대로 우리가 클릭을 해서 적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말했던 구간들은 보이지가 않고 확실한 저점에서 이렇게 지표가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한눈에 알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이 타점은 누구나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자, 보세요. 지표가 떴을 때 나 여기서 잡아라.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세요. 지표가 발생한 당일 고가 이하로만 쓸어 담으면 여러분들 대박이 난다는 거예요. 자, 영풍제지란 종목만 한눈에 보더라도 맞네, 지표가 발생하고 당일 고가 이하로 담았으면 뭐야, 수익이 대박이 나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종목만 그런 건 아닐까 분명히 생각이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여기 적혀있는 이 종목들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지금 기가 막히게 수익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잡아냈는지, 자, 보세요. 에코프로라는 종목 그 어디에도 지표가 발생하지 않고 있어요. 그죠? 보이시죠? 보신 것처럼 그 어디에도 지표가 없는데 딱 여기에서만 제가 말씀드렸던 지표가 발생한 당일 고가 이하로만 담으면 이 종목 수익이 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자, 금양이라는 종목 어때요? 최근에 아무런 지표가 발생하지 않다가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지표가 발생하고 나서 종목이 급등을 하기 시작한다. 그죠?
이때도 종목이 발생하고 나서 급등을 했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 아니 이렇게 대시세 나온 종목에서만 발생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자, 박셀바이오 정말 과거에 유명했어요. 그죠? 이 종목 보시면 그 어디에도 제가 말씀드리는 지표가 발생하지 않고 있어요. 즉 여러분들 그냥 대시세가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종목에 제가 말씀드린 패턴이 뜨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 자, 가온그룹 다소 생소할 수도 있고 시가총액이 작은 주식이에요. 근데 이 종목 뭐야? 급등을 할 때 또다시 이렇게 지표가 발생을 하네. 그냥 올라간다고 뜨는 것도 아니에요. 안 뜨죠? 안 뜨죠? 안 뜬단 말이에요. 즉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타점은 어설픈 애들이 따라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걸 가져가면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타점을 내가 이제는 시원하게 공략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대형주건 소형주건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이건 아무 상관없다. 그냥 내가 들어가면 돈을 벌 수 있는 타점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신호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보이시죠? 근데 중요한 거 말이죠. 정말 놀라운 사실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건데 이것만 더 볼게요. 삼성전자라는 주식 어때요? 최근에 정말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는데 안 뜨고 있어요. 즉 제가 원하는 패턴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제가 원하는 패턴은 어디냐? 바로 여기서 등장을 하게 돼요. 보이시죠? 확실하게 제가 원하는 패턴에서만 이렇게 종목의 신호가 발생하고 종목이 급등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떨어질 때는 절대 발생 안 해요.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 다시 이렇게 지표가 발생해주면서 종목이 급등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말도 안 되는 종목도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최근에 우리 서남이라는 종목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시원하게 먹었어요. 그죠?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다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최근에 제가 다 알려줬던 종목이란 말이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딱 두 배를 먹을 수 있는 종목을 2주 안에 우리가 슈팅을 기대해 볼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서 시청할게요. 제가 모든 거 다 말씀드린다 이 말이에요. 그죠? 자, 저는 알려준다고 하면서 알려주지 않는 다른 유튜버와 다르다라는 걸 말씀드릴게요. 바로 공개해 드릴 건데, 종목을 보시면 2020년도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패턴 고스란히 등장했던 모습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지표가 발생하고 나서 당일고가 이하로만 담았다면 이 종목 지금 이게 작아 보여도 무려 8일 만에 190%의 수익이 나왔어요. 그죠? 날이면 날마다 등장하는 지표가 아니다 라는 말씀과 함께 다시 한번 지표가 등장했던 당시 우리가 이 종목 살펴봐야겠죠. 네, 보시는 것처럼 2021년도에 또 등장했는데 1년 만에 다시 등장을 했고 어떻게 됩니까? 종목이 그대로 지표가 뜨면서 당일 고가 이하로 담았으면 다시 종목을 우리가 얼마나 먹을 수가 있었느냐, 다시 한번 160%의 수익을 우리가 경험을 할 수가 있었다. 역시나 일주일 만에 우리가 경험했던 수익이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종목 진짜 우리가 놀라운 상승을 경험했단 말이죠. 그죠? 자, 그리고 최근에 어떤 모습이 나오고 있느냐, 무려 1년 만에 다시 지표가 발생했는데 3번이나 이 지표가 떴어요. 앞으로 제가 봤을 땐 300% 이상 수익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얘는 한번 쏘기 시작하면 일주일, 2주일 얼마 안 걸려요. 그냥 계단식 우상향 이런 거 없어요. 그냥 튄다라는 거예요. 한눈에 봐도 종목이 급등을 하는 특성이 있다라는 거 너무 잘 아실 겁니다. 자, 이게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린 이 종목 보시면은 2023년도 7월 달에 두 번이나 지표가 발생하고 나서 올라가는 척 하다가 매물 소화 한번 해주고 가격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저 상남이의 인생 지표가 발생하고 있는 모습이요. 자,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이제 곧 다시 급등이 시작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이렇게 세 글자 남기셔서, 말씀드렸죠. 순식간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제발 그냥 에코프로라든지 뭐 금양 이런 것도 부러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수익은 가져갈 수 있을 때 쟁취하는 거예요. 그죠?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이 세 글자 남기시면 이 종목 뭔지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고, 어줍지 않게 이거 뭐 알려주겠다, 이 지표 너무 좋다, 이거 뭐 돈 주고 사셔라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그냥 상남아 세 글자 남기셔서 이 종목 뭔지 확인하시면 되세요. 지금 문자를 남기시는 분들 사실 너무 많거든요. 제가 선착순 딱 1000명까지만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뒤로는 1차 목표가 도달했을 때 또다시 급등을 하기 시작했을 때 제가 영상으로 이 종목이었습니다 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때 가서 아 이거였구나 문자를 남길 걸 하지 마시고 지금 일단 상남아 이렇게 불러서 그 종목 뭐냐 물어보시라는 거예요. 바로 이 종목이 뭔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화끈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